어. <laughs> 야, 너 왜 몸 안 풀어?
오 킬로그램 따위 뭐.
오 킬로그램 따위. 그래놓고 또 빡대 할 거면서.
생각을 합니다. 출발 신호와 관계없이 출발선 센서 매트를 통과하는 순간부터 결승선 이 센서 매트를 지나는 순간까지 실제 주행 시간이 기록이 된다는 점, 그러니까 차례 차례 질서 있게 네, 출발을 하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애써주셨습니다. 오늘 전국에서 오천 분에 가까운 참가자 또 시민 여러분이 함께하는
뭘 이렇게 열심히.
어, 금순아! 금순이 오늘 페메야?
어.
그래, 어제 너 빡대 했지?
아니, 어제 천천히 뛰었어.
아.
어제 즐겁게.
그래도 어제도 뛰고 오늘도 뛰려면.
어, 꼭 뛰. 우리 남편.
아, 그래? <laughs> 야! 오늘 십 킬로미터 뛰시는 거야? 응. 추워, 추워.
그래, 옷 좀 따? 오! 뭐야?
뭐라고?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시원아, 잘 갔다 와! 세종화이팅! 오! 장선수! 봄라! 춥다! 빨리 들어가! 추워, 추워, 빨리 들어가! 선배 이 등! 이 등! 이 등! 좀만 힘내! 좀만 힘내! 화이팅! 화이팅! 영진씨 화이팅! 힘내, 힘내, 힘내! 좀만, 좀만, 좀만!
춥다. 빨리 가자. 빨리 들어가자. 기운내 좀만.
안주해주신 분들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아, 앉았어.
아, 나이스.
어디? 일등 아, 그래. 잘했어. 아, 진짜. 야, 추워, 추워, 언니. 와, 멋지다. 이게 누구야? 멋지다. 와, 멋있다.
구 등 사천칠백십삼 번, 십 등 육 번.
문재식 멋있다. 좀만 더. 야!
자기 번호 십 위까지 알고 계시죠? 잠시 후 시상할 때 번호를 부르시면 시상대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명이야, 빨리 안 뛰어! 더 빨리 뛰어!
결승 소리정으로 꾸려보겠습니다.
잘한다. 좀만 힘내.
자, 지금 오신 우리 건강들 저 뒤쪽에서 따뜻한
양경도 화이팅! 뛰어! 세종만 화이팅! 화이팅!
어, 식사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어, 드시고, 네, 배고프시죠? 아침도 안 드셨을 것 같아요.
개선 선배 화이팅! 찬영아 달려!
되니까요. 여러분들 스스로 드시면서 국수도 한 그릇 드시고
여러분 하시는 분들 마지막에 너무
현진부 미주리 화이팅! 다 써요! 빨리 빨리 빨리!
다쳐요. 비가 오니까 그냥 쭉 뛰시는 대로 뛰세요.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완주하신 분들은 기념메달 받으시.
한국 화이팅! 최대한 화이팅!
자, 시상은 넥타이입니다. 넥타이라 집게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자, 오늘
덕훈 선배 화이팅! 멋지다! 우!
열한 시 정각에 시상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민경훈 화이팅! 와!
집게가 나오는 대로, 집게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지영 선배! 얼굴 다 가렸어, 어째! 빨리 뛰어! <laughs> 화이팅! 혜영아, 혜영아, 잘한다!
운동장 뒤쪽에 가시면 여러분 따뜻한 작은 목소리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맛있게 드시고 오늘의 추억을 만끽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있어요. 화이팅!
세종마 화이팅! 한솔아 뭐하니? 죽을래? <laughs>
기념품과 식수
빈상아 뭐하는겨? 날라! 빨리 날라!
문화부스에서 기념품, 기념식수,
화이팅!
국수도 한 그릇 하시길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희 선배! 야! 멋지다!
있습니다. 네. 기념품과
영아! 너 왜 거기 있냐?
식수 꼴등으로 위치해 있는 방향 허리쪽 통과하시고 왼쪽
다 뛰어! 아, 사람이 많네.
열한 시까지 대리석으로 보여주세요.
화영아!
남녀 학생들은
힘내! <laughs> 세종마 화이팅! 화이팅! 아우, 김금순! 굳세어라, 금순아! 은영씨 화이팅! 뛰어, 뛰어, 뛰어! 잡아! 따라가!
네? 뭔가 이상하게 자작감. 어, 형.
나 지금
야, 일 등이 너무. 일 등이 너무 조작한 거 아니야? 잃어버렸나봐요.
네,
저는 이제
이 위부터 오 위 학생들
확실히 힘들었나봐, 바람 불어서. 아, 맞아, 맞아.
예약해주신 오천 분이 트로피와 선물
세종말 몇 명이요? 아주 멋, 멋져 불어.
함께 보겠습니다. 천칠백십삼 김용우 복사꽃 전국 마라톤 대회 구 위
멋져 불어.
내 타임 기록 이십 분 삼십오 구 위 축하드립니다.
다 노란색이요. 네, 저기, 저기, 저기.
팔 위 시상하겠습니다. 복사꽃 전국 마라톤 대회 팔 위 사천칠백십이 번 정고문님 축하드립니다.
와, 이걸 안 찍었어.
네, 트로피와 선물 받으시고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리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사천육백구십구 번 장성익님 축하드립니다.
장선수!
트로피와
장성희!
네.
장선수! 와!
예매집 반찬 세트 선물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남자 오 킬로미터 일반부 육 위 사천육백구십구 장성익 축하합니다. 네, 여자 오 킬로미터 일반부 시상합니다. 네, 자, 여자 일반부 오 킬로미터 시상하겠습니다. 자, 구 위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여자 일반부 구 위 오천팔백팔십육 김세온 축하드립니다. 네, 복사꽃 전국 마라톤 대회 이십오 분 삼십 초의 기록으로 타임, 네, 구 위를 차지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팔 위입니다. 팔 위 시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축하합니다. 네, 트로피와 부상 받으시고요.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앞으로 바라봐 주시고 축하드립니다. 칠 위 오천팔백팔십팔 김수정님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고효준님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렇게 환한 미소로 사진 촬영하기 너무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복사꽃 전국 마라톤 대회 사 위입니다. 오천구백십사 박은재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 받으시고요. 함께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사 위 오천구백십사 박은재님 이십삼 분 십이 초의 기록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 진행했습니다. 제이십 회 세종복사꽃 전국 마라톤 대회 삼 위 오천구백사 번 신운영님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네, 상금도 있고요.
감사합니다. 앞에 바라봐 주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삼 위 오천구백사 번 신운영님 축하드립니다. 이십삼 분 공팔 초 공팔의 기록으로 삼 위 차지하셨고요. 네, 고맙습니다. 내년에도 함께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이 위 시상합니다. 오천칠백칠십 번 킬로미터 남자 일반부 시상하겠습니다. 이십 네, 남자 십 킬로미터 일반부 십팔 위 이천삼백삼십오 조명현님 축하합니다.
나이스! 와!
네, 사십 분 이십삼 초 팔십육의 기록으로 십팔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와 선물 받으시고요. 십육 위입니다. 이천사백사십이 문진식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천삼백삼십육 번 신규성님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주상 선물이 수여됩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제이십 회 세종특별자치시 복사꽃 전국 마라톤 대회 영예 일 위 십 킬로미터 남자 일반부 일 위 이천삼백사십이 세종마라톤클럽 노시환님 축하드립니다. 네, 남자 십 킬로미터 일반부 영예 우승자는 세종마라톤클럽 이천삼백사십이 번 노시환님께 돌아갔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모든 우리 수상 주십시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반찬을 내리라고!
<laughs> 네, 정면 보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그렇지!
복사꽃 전국 마라톤 대회 남자 십 킬로미터 수상자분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 세종마라톤 클럽이 함께해서 할 수 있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